<laughs> 다 보이거든. <laughs> 무슨. 자, despite 나와 있네요. 얘들아, 이런 글이 너무나 친절한 글이야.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지. 그럼 뭐랑 똑같은 거야? Although랑 똑같은 거야. 자, accumulated 하면 축적된 또는 누적된 이라는 뜻이죠. 축적된 또는 누적된. 자, frustration 하면 좌절, rage 하면 분노라는 뜻이죠. 자, 축적된 좌절과 분노에도 불구하고, 근데 어떤 분노? 괄호 볼게. Brought about by our struggle to adapt ourselves to machines야. 아, 이 표현부터 적자. Adapt oneself to A. 스스로를 A에 적응시키다. 우리 자신들을 기계에 적응시키려는 our struggle 고군분투 노력에 의해서 야기되어지는, 발생되어지는. 얘들아, bring about은 초래하다, 야기하다라는 뜻이잖아, 그죠?
네.
그럼 야기되어진 좌절과 분노에도 불구하고가 되는 거죠. 그럼 결국 우리는 기계 때문에 분노하고 좌절함에도 불구하고야. 그러면 우리는 기계를 좋아해, 안 좋아해?
좋아요.
좋아합니다야. 첫 문장부터 다 주고 있는 거야. 첫 문장부터. 알겠지? 이런 문제들은 직접적으로 한 번씩 한번 도전해봐, 나중에. 근데 이렇게 요즘 안 나오더라고. <laughs> 알겠지? 갑니다. Our preconditioning. Preconditioning 하면 무슨 뜻이냐면 미리 맞추기야. 미리 맞추기. 우리의 미리 맞추기 또는 이거 사전 조건화라고 하는데 사전 조건화. 미안한데 사전 조건화가 뭔 뜻이니?
미리 알고 조건을 맞춰서.
아, 그런 거죠. 그러니까 미리 맞추기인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걸 해석할 땐 our 우리가 미리 맞추는 거야. 알겠어? 왜 미리 맞춰? To favor novelty. 자, to 자, 내 novelty 하면 뭐야? 새로움 또는 참신함이야. 참신함.
아,
참신함. 그럼 여기서 뭐야? 새로운 기계를 얘기하는 거죠.
음,
새로운 기계를 좋아하기 위해서 우리가 미리 맞추는 것은요. Keeps 유지시키죠. 우리가 뭐한 상태가 되게?
매료시켜.
매료된 상태가 되게 유지시키는 거죠. 뭐에 의해서? By the machine. 그 기계에 의해서. 내가 노트 10을 써야 된단 말이야. 그럼 나는 노트 10을 사용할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마음 준비해야죠.
해야 되는 거지. 내가 너 저기 뭐야 맥북을 사용한다고 쳐봐. 나 맥북을 사용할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마음의 준비를. 그죠? 알겠죠? 그러니까 그 기계에 계속 매료되게끔 유지시킵니다가 되는 거죠. 자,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용감하게 시도하죠. 심지어 열정적으로 시도합니다. 뭐 하려고요? To accommodate. Accommodate 하면 원래 수용하다, 받아들이다라는 뜻이야.
여기 accompany가 동행하다요.
Accompany 동반하다, 수반하다.
아,
근데 accommodate는 수용하다, 원래 숙박하다라는 뜻이야. 예를 들어 숙박시설에 숙박하다 이런 뜻 있지. 그죠? 그게 바로 accommodate야. 자, accommodate는 그럼 결국 무슨 말이냐면 숙박시설에 나를 맞추는 거야. 적응시키는 거야. 무슨 말이겠어? 어떤 상황에 적응시키는 것. 이게 바로 accommodate라는 뜻인 거야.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스스로를 적응시키려고 용감하게 그리고 열정적으로 노력합니다가 되는 거죠. 이게 나 같은 사람들한테 들으라는 얘기인 거죠. 알겠지? 선생님이 진짜 기계를 잘 못 다뤄요. 너희들 크롬캐스트 쓸 줄 아냐?
그게 뭐예요?
그 휴대폰하고 TV를 연결할 줄 아냐?
그거 무슨 그냥 키면
키면 되잖아, 그지? 나는 그거를 2달 전에 처음 해봤어. 노트북하고 컴퓨터 TV 화면하고 연결할 줄 아냐?
안 해봐서.
안 해봤냐? 나는 그거를 지난주까지 잭으로 했어.
원래 잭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와이파이로 다 돼.
아,
너희 TV 스마트 TV 아니야?
뭐 그러겠죠.
이 자식들 나보다 못하는구만. 엉망이네. 아이씨. 야, 뭘 알아? 아유, 너희가 무슨 테크놀로지 뭐 무슨 뭐 테크놀로지 뭐라고 너희가? 뭐라 그러던데?
Generation.
아니야, 테크놀로지 그거 있는데. 약간 너희가 기술적인 거를 타고난 존재들 이렇게 돼. 그래서 technology nature라고 그러나 테크놀로지 뭐라고 하는데 그런 게 있어. 그런 말이 있어. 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에휴. 너 임마 스마트워치 왜 쓰는 거야?
실험하려고.
맨날 카카오톡 이거 보려고. <laughs> 알겠지? 아무튼 그런 얘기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요, 용감하게 열정적으로 스스로를 적응시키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웃기잖아. 화를 내면서 적응하려고 노력한다는 얘기인 거죠. 자, 갑니다. They are not sure. 걔네들은 확실하지 않아요. Why they are consequently unhappy. 그 결과 왜 걔네들이 불행한지도 확실하지 못합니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기계를 써야 되는데 기계를 못 써. 그러니까 불쾌하잖아. 근데 그러면서도 왜 기분 나쁜지 모르는 거야. They do not blame the machines. 걔네들은 기계들을 비난하지 않아요. 쉼표 다음에 for 나왔어. 어떻게 읽어?
왜냐하면
쉼표 다음에 for는 무조건 왜냐하면이야. 왜냐하면 we have convinced. 야, 이건 알아야 돼요. 이건 알아야 돼요. 얘들아, convince라는 동사가 능동형으로 나오면 혹은 수동형으로 나오면 이런 식으로. 알겠어? 여러분들이 꼭 찾아야 되는 건 이 친구야. 알겠어요? 옆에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convince A of B야. 얘들아, 만약에 of가 안 나오면 반드시 that절이 나와. 카메라 돌아가고 있죠?
네.
만약에 of B가 안 나오면 무조건 that절이 나온다. 자, A에게 B를 확신시키다. That절을 확신시키다. 왜냐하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확신시켜왔기 때문이야. 또는 확신을 당한 거야. 뭐에 의해서? 광고와 홍보에 의해서. 뭐에 대해서? 그들의 marvelous, 매우 뛰어난 nature, 본질과 속성과 또 뭐에 대해서? Of our great need for them. 그 기계에 대한 우리의 엄청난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확신시켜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계들을 비난하지 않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럼 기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기계 좋아요. 기계가 우리한테 분노를 일으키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계를 좋아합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답은 나온 거야, 사실. 알겠죠? 하지만 우리는 지문부터 읽고 하자고. 알겠죠? 갑니다. We have created. 우리는 만들어낸 상태야. 자, 지금까지 했던 걸 정리하는 거야. 우리는 만들어낸 상태야. 뭐를요? 의존을 만들어낸 상태야. 어떤 의존? Where no one exists, none exists. 자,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았던 그러한 의존을 만들어낸 거야. 그죠? 쉼표 ing 어떻게 읽어? 쉼표 ing 영화.
그리고
그리고 ing 한다. 얘들아, 쉼표 ing는 머릿속에서 분사구문이 스쳐 지나가면 안 돼. 무조건 그냥 그리고 ing 한다 이렇게 읽어야 돼. 자, 그리고 까먹습니다. 뭘 까먹었어? We have survived and thrived. 우리가 살아남았고 번성한 거야. 뭐로써? 종으로서. 얼마 동안? 겁나 오랜 시간 동안. 그죠? 뭐 없이 without the internal combustion engine or the cell phone. 자, the부터 요거까지를 두 글자로 the machine이 되는 거라고. 우리는 까먹었어. 내연기관 엔진 또는 전화기, 즉 기계 없이 우리가 수천 년 동안 종으로서 살아남고 번성했다라는 사실을 까먹었습니다가 되는 거죠.
알겠어? 기계 없이 우리 겁내 잘 살 수 있었는데 우리는 어느 순간 기계에 대한 의존이 엄청나게 심해졌습니다가 되는 거죠. 알겠니? 그러면서 우리는 기계를 비난하죠. 그러면서 기계 때문에 분노를 치밀어 오르면서도 기계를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계를 좋아합니다. 이런 내용인 거예요. 알겠죠? 갑니다. Now 이제 too many of us, 너무나 많은 우리들이 feel lost, 길을 잃었다고 느끼고요. Inadequate, 부적절하다고 느끼고요. 그리고 겁을 느낍니다. 겁먹어합니다. If 만약에 the light, 불들이 go out, 나가버리면. 알겠니? 불 뭐로 켜?
전기.
기계로 켜는 거잖아. 무슨 말 알겠어요? 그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기계를 사용하지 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We love our machine. 우리는 우리의 기계를 사랑합니다. 결국 이 얘기인 거야. 알겠어요? After 결국 우리는 우리 기계를 사용합니다가 되는 거죠. 자, 부연 설명이야. 이 부연 설명 글이 정말로 재밌습니다. As we would, would 뒤에 뭐 생략? Love 생략이죠. 우리가 spouse 하면 배우자. 그죠? 좀 어려운 단어니까 이런 뜻 아니에요. Let's learn. 지금 차고 전혀 이해 못한 거 아니야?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네.
이런 뜻 아니야? 요, 고마워. 미국식 영어 유머. 어? 남정아, 실망한 눈빛이야? 아니면은 Let's learn 무슨 뜻이야?
아니요, 못 알아들었어요. 배우자. 아,
이거랑 이거랑 다른 뜻이라고. 미안하다. 아니, 아까 1교시에 이걸 했는데 애들이 나를 죽일 듯이 쳐다보더라고. 되게 막 약간 나라 팔아먹은 이완용을 쳐다보는 그런 눈빛으로 나를 쳐다보더라고. 그래서 되게 미안했어. 그래서 자, 우리가 우리 배우자를 사랑하는 것만큼 어디에서 in an enduring, enduring 하면 견뎌야 하는 이라는 뜻이니까 힘든 이라는 뜻이야. 힘든 안 좋은 결혼 속에 있는 우리의 배우자를 우리가 사랑하는 것처럼. 자, 두 번째, 결점이 너무나 익숙한 우리의 배우자를 사랑하는 것처럼. 또 whose irritating voice, irritating voice 하면 짜증나는 목소리야. 짜증나는 목소리가 너무나 많이 뭐가 돼버렸어? 우리의 배경 소리의 일부가 되어버려서 그래서 it is impossible, 불가능해진 거야. 뭐 하는 것이? To conceive, conceive 하면 생각하다라는 뜻이야. It's 그것이 it's not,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해석 잘해야 되더라. It's not being there. 그것이 거기에 없는 것을 생각해낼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의미상의 주어 그리고 not being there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것이 거기에 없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불가능해진 그러한 배우자를 우리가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기계를 사랑합니다가 되는 거죠.
Alternatives, 대안들은요, 상상조차 되어지지 않습니다. 대안들은 상상조차 되어지지 않습니다. 알겠죠? 우리는 기계를 너무나 좋아합니다. 기계가 우리를 아무리 화나게 할지라도 우리는 기계를 매우 좋아합니다. 그런 내용이죠. 알겠지? 차우야, 5번 해석해보면
사람들은 계속 연구한다, 기계를. 새로운 가능성을 찾기 위해.
그렇죠. 사람들이 연구한다는 얘기 아니잖아요. 그죠? 지울게요. 4번 남정아.
네. 완전한 머신의 기계의 업그레이드는 불가능하다.
사실상 불가능하다. virtually는 여기서 사실상이라는 뜻이고. 자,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라는 글이 아니잖아. 절대 답이 될 수 없죠. 그죠? 저기 누구냐?
아,
주호야 3번.
인간과 기계 사이에 방어막은 확보.
방어막이 어딨어? Boundaries면 경계선이지.
오, 경계선을 확보하다.
오케이, 확고하다. 펌 하면 견고한, 확고한이라는 뜻이니까. 자, 2번 영웅. 이거 해내야지. 이거 알아야지. 이거 알아야지, 영웅.
사람들은 의존한다.
기계를 의존한다. 그렇지. 사람들은 기계를 의존한다. 뭐 때문에?
관계.
관계 관리를 위해서. 알겠어? 얘들아, 여기에 뭐 카카오톡, 페이스북, SNS 나왔어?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전혀 상관없는 얘기. 1번. 진정한 저항. 뭐에 대한 저항? 기계에 대한 진정한 저항은 상대적으로 거의 없다. 드물다가 되는 거죠. 알겠어? 저항이 드물다란 말은 무슨 말이야?
싫어하지 않다.
좋아한다야. 그죠? 싫어하지 않는다는 뜻이니까. 정답은 그래서 몇 번?
1번.
1번이 되는 거죠.